며느리한테 빠져달라는 말, 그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올해 오십사 세입니다. 십팔 개월 된 첫 손주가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매주 주말마다 아들 집에 가서 육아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근데 어제 며느리에게 들은 한마디가 아직도 가슴에 박혀서 잠을 이룰 수가 없네요. 며느리는 첫 아이라 그런지 뭐든 서툴렀어요. 이유식은 이렇게 만드는 거야. 너무 되직하면 안 돼. 아기가 이유식을 잘 안 먹길래 제가 조금 도와주려고 했죠. 분유도 이 온도로 타야 하는 거고 기저귀는 이렇게 갈아야 돼. 제가 다 키워본 경험으로 하나하나 알려줬죠.
어머니, 요즘은 방식이 달라졌어요. 병원에서 배운 대로 할게요.
며느리가 조금씩 저를 피하기 시작하더니 제가 뭔가 하려고 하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손주가 걱정되어 계속 조언을 해줬어요. 아기 재울 때는 이렇게 해야 하고 트림도 이런 식으로 시켜야 해. 그때였어요. 며느리가 갑자기 숨을 깊게 쉬더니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하더군요.
어머니, 정말 죄송하지만 어머니는 좀 빠져주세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이었어요. 가슴 한켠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쌓은 경험이 한순간에 무시당하는 기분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핑 돌더군요. 아들에게 말도 해봤지만 아들도 애매하게
엄마가 이해해주세요.
라고 할 뿐이었어요. 며칠 뒤 손주를 만나러 갔을 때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어요.
어머니, 그때는 제가 너무 예민했나 봐요. 하지만 제 방식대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깨달았죠. 저도 처음 엄마가 되었을 때 시어머니 간섭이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났거든요. 그래, 내가 엄마니까 내 방식대로 해봐. 나는 옆에서 지켜볼게. 이제는 며느리 눈치 보며 지내야 하는 시대인 것 같군요. 그래서 조언보다는 격려를, 간섭보다는 응원을 해주려고 해요. 세상이 바뀌었다고 투덜거릴 게 아니라 새로운 역할을 배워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손주 사랑하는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으니까요. 제가 잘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